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산당화 이야기입니다. 3월 말 붉은색의 꽃이 매혹적인 꽃, 아름답지만 너무 화려하지 않아서 새색이처럼 겸손하게 보이는 꽃, 바로 산당화입니다. 강구항 부근의 지인의 집에 갔더니 2월 초에 아직도 옆에 눈이 쌓여 있는데 꽃이 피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서는 설중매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가끔 동양화에도 산당화를 설중매로 그려놓은 것이 있더라고요. 홍매를 설중매라 하는데 보통 1월 말 2월 중순쯤에 피는 매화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 산당화도 설중매로 그려놓은 동양화들이 보이더라고요. 산당화 명자꽃은 향기와 아름다움으로 인해 집안의 여자들이 바람이 난다고 해서 집안에는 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정원에 심기 좋은 정원수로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꽃나무입니다. 명자나무는 가을에 잎이 떨어지고 나면 가지를 잘라다가 약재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뿌리를 캐다가 약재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꽃을 따다가 술을 담그거나 액기스를 내고요. 그리고 열매로 역시 술을 담거나 액기스를 내가지고 약재로 쓰거나 차로 마시기도 합니다. 자, 명자나무를 어떻게 번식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중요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생번식. 실생번식은 씨를 뿌리는데 그냥 씨를 뿌리면 안 되고 씨를 갖다가 노천 매장을 하는데, 노천 매장이라고 하면은 겨울에 땅속에 한 30cm나 40cm 정도 파고 묻고 너무 깊이 파지 마시고요. 그래 놨다가 봄이 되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겨울을 지나고, 그 다음에 봄이 되면은 그걸 갖다가 씨를 뿌리게 되면은 실생, 그러니까 이 씨앗에서 저게 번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삽목이라 하는 건 꺾꽂이를 얘기하는데 3월이나 4월경 하면은 활착이 잘 되는 조경수 중에 하나입니다. 명자나무 열매를 따가지고 술을 담거나 발효액을 내가지고 먹으면은 가래를 삭혀주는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죠. 이 산당화를 자세히 보고 있노라면 속 깊은 여인네의 마음처럼 깊이가 있어 보이고요. 여성스러운 향기가 강해가지고 처녀꽃나무 또는 아가씨나무라고 부르는 지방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달콤한 향기가 강해가지고 집안의 거실이나 옷장에 방향제로 사용하여도 좋으며, 특히 차 안에 두니까 은은한 향이 강해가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좋은 드라이브를 하는데 상당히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명자나무는 환경오염에 대해서 저항력이 좋고 대기오염에도 강해가지고 길가나 정원의 울타리, 길가 매연 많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심어놔도 잘 자라는 이런 나무입니다. 산당화는 무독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무독성이라서 이 사람 몸에 크게 나쁜 건 없어요. 그렇지만 뿌리를 씹어 먹으면 쓴맛과 떫은 맛이 동시에 나더라고요. 그렇지만 따뜻한 성질을 가진 그런 약나무입니다. 명자나무 효능은 간과 비장, 각종 혈자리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산당화는 줄기와 뿌리 등의 전초를 약재로 사용하며 겨울에 나는 뿌리는 달여서 먹거나 술을 담가 먹어도 좋다고 합니다. 산당화는 기침이나 가래를 삭혀주고 갈증을 해소해주며 술을 해독하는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죠. 산당화는 관절, 특히 관절 통증이나 이런 데 좋아요. 그리고 골결핵이라고 있죠. 골결핵을 예방하는 데도 이 산당화가 좋다고 하네요. 이 다음으로는 명자나무 먹는 법, 산당화 먹는 법. 이 원래는 명자나무로 있다가 우리나라 수목 도감에 산당화로 바뀌었다가 다시 1, 2년 지나가지고 명자나무로 바뀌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산당화하고 명자나무를 자꾸 명자나무를 헷갈리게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식물학에서 잘못한 거니까 그냥 지금 명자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꽃은 산당화라고 불러도 되지만 전체적으로 봐서는 명자나무라고 부르는 게 맞다는 거죠. 식물 도감에도 그렇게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명자나무 뿌리와 박주가리 뿌리를 10에서 20g씩 넣고 중불로 달여가지고 차처럼 마시게 되면 요추와 경추, 흉추, 결핵장애 등의 각종 관절 결핵 질환에 좋다고 합니다. 산당화는 황기, 지추, 사이질빵, 돌가시나무, 골세보 등과 함께 조제해가지고 한약재로 써도 좋다. 그런 궁합에 맞다는 이야기겠죠. 명자나무 뿌리만을 먹게 될 경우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대추나 감초, 박주가리 등과 함께 넣어가지고 중불로 끓여가지고, 보통 중불로 끓인다 하면은 물을 넣고 물이 3분의 1까지 줄도록 불을 약한 불로 쭉 넣어 두었다가 3분의 1까지 줄면 그거를 건지다가 식혀가지고 짜가지고 삼배에 넣어가지고 짜가지고 그래가지고 차처럼 마시는 거, 요걸 중불로 달여 마신다고 하죠. 요래 먹으면은 몸에 좋은 그 약이 되고 또는 차로도 향기가 좋아가 훌륭할 것 같아요. 산당화는 그러고 또 복수암이라고 있죠. 복수암 세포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가지고 복수암이 좋다고 합니다. 근데 복수암에 좋은 것들은 쌀이버섯이나 수레국화, 인진쑥, 목이버섯, 하늘수박, 조릿대, 광나무, 배풍 등이 복수암에는 산당화와 같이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염과 황달에는 뿌리나 열매를 10에서 20g 정도를 중불로 달여서 아침, 저녁, 낮을 나눠가지고 3일에서 5일 정도 복용하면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질과 급성 위장염, 또 토하거나 설사가 심할 때 산당화의 가지나 열매를 5에서 10g 정도 중불로 달여서 하루 3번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천식, 만성기관지염, 감기, 가래에는 명자나무 잎과 꽃 5g씩을 또는 줄기와 뿌리를 20g 정도 요거를 물에 넣어가지고 중불로 달여가지고 먹으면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명자나무는 무독성이라고는 하지만, 그래서 몸에 해롭지는 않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기운을 상할 수 있고, 또 허약한 사람이나 빈혈과 변비가 심한 사람, 이런 사람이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몸이 스스로 부담하지를 못해가지고 설사나 뭐 부작용 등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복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